<laughs> 내가 아저씨면 당신도 아저씨라고. 야, 스물여덟 살이 아저씨면 그래 아저씨. 아, 우리 나이 얘기하지 말자. 우리 서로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. 어? 우리 동문이야. 어? 에다 딱이라니?
좋아, 가자.
아이, 또 그런 말씀을 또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하요. 마이크 킨 사람 있나? 나와있다.
준대님 구독.
백사돌, 백사돌. 나이스, 하나 더. 오멘까지. 나이스.
살려주는 건 설계가 되어 있지 않아서.
씨, 아, 기분 존나 나쁘네. 일로 와봐.
한명지야.
잘 안 보일 거야.
어, 니마 뒤에도 있는데요?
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나이스. 뭐야? 어, 얘 이거 어떻게 됐니?
더럽게 아프네. 총이다.
음. 아니, 케이오님 메인에서 맞은 것만 이거 상대 피망 아님?
여기야.
님 나랑 같이 맞았잖아.
여기야.
이거 상대가 이렇게 긁었어.
여기야.
이거 내 거 핑 봐봐.
잘 가.
A의 적 발견. 적을 제압한다.
시야 차단. 네 잘못이야.
어, 뭐야, 모레드? 어? 넌 또 모레드니? 슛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호!
무결점 플레이.
어? 나 에이스 내 까비. <clears throat> 오메님 저 들어갈 때 이렇게 팔아 가능?
여기야.
감사요.
감시포탑.
가자, 가죠?
범위술탄 시야 차단. 눈을 가려주지.
공포를 맞이해라.
들어와줘야 되는데. 아이고, 페이드 칠십팔. 박스 뒤 숨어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티 조심. 뒤도 몰라. 우리 포탑. 씨티 나이스.
빠르게 저리 비켜!
어? 아, 이런 못 갈 듯. 뒤에 잡아야 됨.
칼은 내 거라고.
C 갈래요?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 올라와있다. 까비. B 가실?
음, 오케이, B 갑시다.
이거 킬조이님 여기 창가에다가 포탑 되나?
여기야. 필드 테스트를 해보실까?
포탑으로 한번 체크 좀 해줄래요?
공포를 맞이해라.
아이고, 소리.
괜찮 괜찮. A link Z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A였어.
제트 여기 있지 않았나?
얘 A였어.
무결점 플레이.
쇼패스 하나 했다 오멘.
이쪽이야.
A main.
시야를 훔치겠어. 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있었어. Nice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잘했다. A 버렸어요. Retake 해야 돼.
Headshot.
Garage 앞에 사운드.
중앙에서 적 발견. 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 전개.
Nice.
찾았다.
뒷창에 하나.
그거랑 하나 스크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둘 다 개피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못 뛸걸? 궁극기 준비 완료.
까비.
아 진짜 이거 제가 아 제트를 빨리 잡았어야 되는데. Sorry sorry. 아 저 말에 반박을 못하겠어. 진짜 세 살만 젊었어도 진짜 반응했다.
여기야.
이거 B창 봐줄 사람 있나 혹시?
연막으로 가려줄게.
가리고 한번 보긴 해줘야 돼.
똑똑해봐라.
<gasps> 둘 둘 둘.
범위술탄 설치. 범위 거라 배치.
야! Nice trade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main last main. 이거 A링크만 보, 보면 될 듯, 오멘님? 이거 우리 포탑 있어.
음, 오케이.
돌린다 얘. Garage 쪽?
재장전 중.
이거 오멘이 먼저 싸워도 될 듯? 한번 끊을 것 같은데?
십 초 남았습니다. 절야광 달성.
Nice. 같이 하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Nice.
죽는 건
아우.
어우 큰일 날 뻔했다.
무결점 플레이.
까비.
아.
저런.
하나 더 있다.
내 앞에 사운드.
Nice. 쏘리 오십오.
스파이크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얘 main이었는데 지금 몰라. A main clear 됐음. 아, 뭐야, 얘 돌아왔다. A 사이트 안 들어온다. 아, 밖으로 빠졌어 지금 뒤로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와, 까비.
클럿.
지지.
공격팀 승리.
와, 근데 이거 피망 맞았는데 조이가 잘 노렸다. 그러니까 킬조이가 잘했다 이거는. 이건 우리 오멘이 못한 게 아니긴 해. 조이가 잘했어.